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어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율법을 완성하셨는데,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십자가에서 같이 죽고 부활하실 때 같이 부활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율법을 다 완벽히 이루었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내용을 나눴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이미 율법을 다 이룬 존재라고는 하지만, 아직 우리는 어떻게 보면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아버지는 벌써 다 했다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지도 않았는데 아버지가 이미 영광을 받으셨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예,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을 그분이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laughs> 영광을 받은 사람이고, 예, 영광을 누려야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래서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다 이룬 사람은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사냐? 예, 이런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죽게 하신 이유인데, 그 삶은 무엇인가 하면, 예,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지으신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그 인간을 이제 회복시키려고 하는 거죠. 예. 아버지의 계획은 그겁니다. 그래서 회복을, 인간이 이제 그 타락한 인간이 죄악의 뿌리 깊게 박혀있는 그 인간의 그 죄성, 본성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던 우리를 이제 다시 알콩달콩 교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안에 있는 그 형상을 회복하시는 게 구원이고 완성으로 가는 지금 길목에 있습니다. 우리는.
예, 이 땅에서는 최대한 우리가 훈련을 받고 연습을 많이 하고 주님을 본을 받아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겠지만 온전하게 완전하게 완벽하게 우리가 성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요구하시는 게, 이제 너는 내 자식이니 내 자식답게 살아라. 이걸 요구하시고 우리는 그분의 요구를 아멘으로 항복으로 받아들이는 게 마땅한 이유가, 우리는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지혜를 짜내서 뭐 노력하고 애쓰고 해봐야 다 썩고 무너지고 쇠하여지고 의미 없고 가치 없는 것들만 우리는 <laughs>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순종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 지금은 너무나 지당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님의 지혜는 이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지혜가 이 땅이면 하나님의 지혜는 저 하늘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또 주인이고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게 우리에게는 영광이고 명예고 승리고 자랑이고 기쁨이 되는데, 우리가 아직까지 구원은 받았으나 세상의 이 그 죄성, 죄의 본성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관계로 자꾸 세상을 좋아하고 쫓아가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 훈련을 하는 게 지금 우리 성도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면 어려움을 우리가 많이 좀 극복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본성을 가졌죠. 우리는 이제 죄의 본성을 갖지 않고 아버지의 본성을, 그리스도의 본성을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예수님, 그러면은 그 본성이 어떤 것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정말 모든 부분에서 수용하고 감수하고 묵묵히 받아들이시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예수님은 가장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셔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냐고 모두가 나사렛 촌놈이라고 우습게 여기는 그런 곳에서 태어나고 메시아 사역을 하시기 전까지는 아무도 알지를 못했어요. 진짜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laughs> 그리고 사역을 하시면서도 동생들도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전혀 알지를 못했고, 심지어는 제자들까지도 다 도망을 간 그런 시간을 보내셨듯이 우리가 지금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구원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의로운 사람이 돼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도 세상적으로 자랑할 만한 게 없고 뭐 빛나는 게 없고 <laughs> 영광스러운 게 없습니다. 제가 그랬죠. 아니, 하나님 <laughs> 아버지라면서 무슨 뭐 교회를 큰 걸 주시거나 아니면은 돈을 많이 주시거나 아니면은 나를 지위를 높이시거나 그러지도 않으시고 맨날 공부만 시키세요. <laughs> 제가 이제 그걸 알게 됐어요. 이제는 왜 정말 저희 부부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신 말씀처럼 왜 우리 부부를 저 시골 깡촌에다가 저렇게 두실까? 그렇게 왜 그렇게 두십니까? 하고 기도하셨다고 하신 그 말씀대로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일을 예수님한테 하셨듯이 우리 부부에게도 똑같이 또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똑같이 하실 겁니다. 이거는 예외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철부지, 아주 철부지 있죠. 아주 너무너무 그 신앙 수준이 낮은 사람은 아이스크림 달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줍니다. 뭐 어떻게 이해를 시킬 수도 없고 달랠 수도 없기 때문에 그 뭐 이빨이 썩고 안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줍니다. 그렇지만 철이 더 좀 든 사람한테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하나님이 좀 달콤한 거 안 주시면, 아, 내가 그래 뭐 아주 갓난아기는 아니구나. 나보고 내가 이것을 견딜만 하다고 여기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히려 기뻐하세요. <laughs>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억울한 일이나 참 참기 힘들고 견디기 힘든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상황을 주신다면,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나 보구나, 이 연습을 하라고 하시는구나, 나한테 이게 필요하구나, 이렇게 여기시는 게 성령을 따라서 사는 삶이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가신 길이라는 걸 오늘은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못하거나 아주 많이 못하거나 아주 많이 부족해 보이고 아주 많이 참 당당하지 못하고 <laughs> 떳떳하지 못한 것 같아도 영적으로는 우리가 많이 많이 부족한 사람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죠. 나는 배불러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배가 고픈 사람이고, 나는 부유하다고 여기는데 하나님은 넌 가난한 사람이야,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이제는 나 자신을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우리가 더 성령님의 인도를 잘 따라갈 수 있는 기술을 앞으로도 계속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